안녕하세요. 맛있는 동물병원 산책 맛동산의 김수의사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병원은 초등학교 통학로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래서 하교 시간만 되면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이 유리창에 매달려서 저랑 이브를 구경하곤 합니다. 밖에서 이야기하는 게 안에 들리지 않는 줄 아나 봐요. 저 원장님 이상하게 생겼다, 이브 너무 이쁘게 생겼다 라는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들리고 얘기하는 건가? 이렇게 창밖에서 보기만 하던 친구들이 제 병원으로 직접 찾아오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초등학교 직업체험 숙제 시즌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없었던 숙제인데요. 숙제의 의도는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직업에 대해서 확실하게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는 친구들이 지금 해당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어른들을 만나서 간단하게 이야기도 들어보고 가볍게 체험해 볼 수도 있으니까요. 물론 그냥 단지 숙제만을 위해서 수의사라든가 동물병원에 관심이 없지만 찾아오는 학생들도 있어요. 질문할 때나 대화할 때 보면 다 알거든요. 정말 국어책 읽는 것처럼 왜 수의사가 되셨나요? 이렇게 질문해놓고 제가 열심히 대답을 해주는데 저도 별로 쳐다보지도 않고 적는 둥 마는 둥 그냥 앉아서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매우 똘망똘망한 눈으로 이야기 하나하나 다 듣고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예쁜 친구들도 있고요. 이런 숙제를 받으면 의도는 좋지만 어머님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고민에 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디에 가지? 누구한테 가지? 가서 부탁을 어떻게 해야 되지? 부탁을 했는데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라는 여러 가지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요. 원래 제 병원을 다니시던 보호자분들은 자녀들 데리고 되게 쉽게 편하게 오세요. 와서 진료하는 중에 미리 부탁을 하시고 나중에 찾아오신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조금 쉽게 부탁을 하시는 편이고요. 원래 병원을 다니시지 않던 분이라든가 아니면 동물을 기르지 않는 분들께서는 약간 어렵게 와서 부탁을 하기도 하시고요. 4, 5학년 같이 고학년 친구들은 당당하게 먼저 찾아와서 부탁을 하기도 합니다. 친구들이 직접 오는 경우나 부모님과 함께 오더라도 사실 제일 좋은 것은 미리 전화해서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언제 찾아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미리 준비를 해주신다면 좋겠죠. 서론이 잠깐 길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기획하게 된 계기는 서로 어려움을 가지고 이런 준비라든가 부탁을 하게 되는 상황을 조금은 쉽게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해보게 되었고요. 실제로 찾아왔을 때 하는 질문들이 대부분 비슷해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대답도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 그래서 저도 힘들고 준비한 학생들도 힘들고 부탁하는 부모님들께서도 힘든 이 숙제를 약간 조금이나마 쉽게 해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많이 하는 질문에 맞춰서 대답을 간단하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동물을 좋아하고요. 제가 진로를 결정할 당시에 수의사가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 그 전부터 관심도 있었고요. 그래서 수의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초등학교 친구들이 수의사가 되기 위해서 당장 준비할 건 없고요. 일단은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가능하다면 부모님께 허락을 얻어서 관심 있는 동물을 한 번쯤 길러보는 것, 그 동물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지내는지, 나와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 한 번 정도 경험해 보면 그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아파서 왔던 동물들이 건강하게 퇴원하면 그 순간이 가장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다 나아서 나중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와서 간단하게 이야기도 나누고 저한테 간식도 얻어먹고 하는 동물들을 볼 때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병원이 안 될 때요. 농담이고요. 아파서 왔던 동물들이 치료가 잘 안 됐을 때가 마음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또는 사고로 왔다든가 아니면 이미 병원에 오기 전부터 많이 아팠던 동물들을 치료했는데, 또는 치료하기 전에 강아지나 고양이가 아파서 무지개 다리를 건넜을 때, 그때가 가장 슬픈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3개에서 4개 정도의 질문을 준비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거의 비슷한 대답을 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숙제하는 친구들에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 진로 직업체험 숙제의 취지에 맞게 실제로는 가서 찾아가서 보고 이야기를 나눠보고 사진도 같이 찍고 한다면 제일 좋겠지만, 사실 요즘 친구들 너무 바쁘죠. 학원도 가야 되고 숙제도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찍어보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